아니, 저는 이게 천상의 목소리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저는 이제 이 세상을 떠나면은 저 목을 가져가게 됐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목 팔린 사람은 딱 두 사람이 있어. 누구냐? 이미자 씨하고 저하고 팔렸습니다. 이 천상의 목소리라고. 왜냐하면 이 아무나 이런 소리 나오는 거 아니여. 그런데도 불구하고 입 다물고 가정이 쫙 벌리고 앉아서 쳐다만 보고 있고 함성 소리도 안 나고. 박수! 그래요? 이렇게 움직여야 건강이 좋은 것이요. 아까 우리들 내가 여기 딱 오는데 어떤 누나들이 걸음을 거는데 똑바로 걸어오는 우리 누나들 아무도 없어. 전부 다 이렇게 그 가재기를 벌려가지고 빨리 가기는 가야겠지 다리는 안 떨어지지. 그러니까. 그래도 어떤 누나는 이거 뛰는데 한 시간 걸려. 이거 빨리 오기는 와야 가는데 다리가 말 안 들으니까 박수 한번 쳐. 내가 그러니까 누나들이 막 따라서 막 일어나. 이? 참, 이 누나들 건강해. 내가 하는 얘기는 이 시간부터 자손들한테 절대로 눈치 보고 살지 말고 이제는 큰 소리 치고 살아야 된다는 거. 재산 같은 거 있거들랑 절대로 아들, 딸, 자손들 물려주지 말고 어디 있다 소리도 하지 말고 땅속에 갖다 묻어놨다가 우리 엄마 아빠들 쓸 때 그냥 쓰시고 나머지는 누구 갖다 주냐면 여기 지창수 갖다 줘. 박수 한번 쳐! 근데 이 군역에서 내가 파란 종이 하나 받아봤으면 내 죽어도 원이 없고 내 입을 먹어. 이, 이쪽 군역은 파란 종이 한 장 주는 군역이 하나도 없네. 누나, 나 파란 종이 한 장만 줘봐. 예? 그렇지. 예. 그 가방 좀 열어가지고. 너는 지랄해라 이 새끼야. 나를 처먹을란다고 처먹고. 그, 그려 우리, 우리 누나가 그러네. 이 새끼야 너 줄 돈이 어디냐 이 새끼야. 용돈도 없는데. 그려 안 줘도 괜찮아. 한난 얘기야. 어, 우리 위원장님 어디로 도망갔어. 한번 좀 얼굴 좀 뵀으면 좋겠네. 예? 자, 그러면 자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노래 장구도 한번 쳐야 되고 우리 뒤에 가수들이 쫙 깔렸습니다. 지금 오늘 누가 오느냐면 설원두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설원두가 지금 오고 있는데 어, 우리 설원두가 오고 있는데 박수 안 쳐. 이번에는 여러분 오지 않는 인 가자. 저, 저.
아쉬움만 남겨놓고 나는 떠나갑니다. 잘 있거라 부산아, 청두님도 잘 있어. 끝없는 모래사장 걸어가면서 다정한 말 한마디 하고 싶어요. 지 않는 이미 나는 갑니다. 아쉬움만 남겨놓고 나는 갑니다. 잘 있거라 갈매야, 청두님도 안녕히. 한없는 서러움을 가슴에 안고 마지막 인사말도 하고 싶지만 아픈 마음 달래면서 나는 떠나갑니다.